무조건 샤먼. 앱슬타에서 무조건 일 인분 할 수 있는 캐릭이죠. 포탈 세 번만 쓰면 육십 초죠. 감자 중앙에서 오잖아. 뮤직합니다. 아, 불청객 왔네. 나쪽. 뚝심바. 킹장장인데? 나 잡으려고? 킹장장으로? 어, 귀여워. 킹장장으로 형 잡으려고? 걸로 안 가면 되지. 어, 귀여워. 아하, 플레이 줄 알았다 임마. 아이, 공일 때리려고 어떻게든. 아이고, 내가 네 머리 꼭대기 위에 있어 친구야. 어, 들어올 거잖아 이번에는, 그지? 음, 귀여워. 뭐야, 어머 얼마 왔어? 뭐야? 아니 엄마 뭐, 뭐 했는데 맞아? 어떻게든 비벼서 나한테 불감자한테 맞게 하려고. 어이구, 뚝배기 맞아라. 어? <laughs> 당했네? 당해버렸네? 언제 맞은 거야, 용병? 야! 야! 아! <laughs> 선생님! 호잇! 다시 들어가고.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됐어? 어? 갔다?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. 어렵지 않죠? 동선 야무지고 이렇게 빠져나오면 됩니다. 저기서 야무졌지? 안 맞아요! 안 맞아요!
음, 걸로 안 가요. 거기도 안 가요. 일로 갈 거예요. 당신 망했어요. 어? 저 올 줄 알았어요. 갑니다. 슉슉슉슉슉 내려주고 타고 가지고 마지막에 돌아가지고 어? 안 따라왔네. 헤헤. 안 따라왔네. 나는 버러지야. 아, 뭐야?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요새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자. 어, 내가 이겼어. 내가 인내심 더 높아.